아, 녹화 버튼 안 눌렀다. 아하. 이거 유튜브에 올려드려야 되는데. 이번 판 그래도 역시 영삼님이랑 추풍님이 있는 왼쪽이 또 유리해 보이긴 한데, 전판은 조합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봇에서 결국.
이건 뭐죠? 트린다미어가 왜 여기 있죠?
그러니까요. 영삼님이 트린다미어 top으로 가시나봐요.
아까 전에 하셨나 혹시 보실까? 그때까지 나의 빅데이터에는 없었는데.
음.
보자.
트린다미어 우르곳하고 하면은 아무래도 트린이 유명하려나? 유리하려나? 근데 라인전은 원딜이니까 우르곳이 더 좋으려나?
음, 트린을 오늘 한 판 하셨네.
아, 그래요?
<laughs> top으로. <laughs>
아,
하하.
예전에 하셨던 챔프겠죠?
이건 근데 또 말자도 밴됐네요. 이거 말자 왜 안 우측에서.
예, 말, 안 뽑아가지고 밴 해버리더라고요.
이거 이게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신짜오를 뽑으면 안 됐었고,
뽑아줬어야지. 아니 신짜오도 신짜오인데 캐틀도 뽑아줬어요. 없었나요?
그러니까 뽑아줬어야 되는데, 아, 밴 아니니까 밴 안 하나 보다 했나봐요.
아, 그리고 초매님 루시안. 음, 저건 좀 도박이 아닐까.
그래서 저도 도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게 저기
미드루시안.
저기 보자. 주사위로 굳이 따지면 이제 일에서 육까지 있을 때 삼이 평타라 치자. 삼이 평타고 이제 사부터 잘하는 거라 했을 때 약간 좀 왼쪽으로 기울었어요 지금 주사위가.
또 꼬미님이 소고기 좀 잘하시니까 모스트 가져오신 거니까.
음. 일단 서폿 럼블은 그대로 갔어요 일단. 근데 bottom 원딜은 이제 또 반대로 이제 꼬미님 쪽이 더 세네요 이번에.
그죠. 추풍님의 아펠리오스 세죠.
아펠이 처음부터 센 건 아닌데 이제 뭐 무난하게
너프가 많이 됐다고 하던데.
네?
너프. 아펠 너프 됐다 그러지 않았어요?
자꾸 계속되는 것 같은데 여전히 센 것 같더라고요. 잘 컸을, 잘 컸을 때가 아니라 그 한, 저기 갑자기 그 이상한 총 그거 들고 왔을 때.
그 표창, 표창. 저는 그게 무섭던데.
네, 표창 그거예요. 표창. 난 잘 모르겠는데 표창 색깔도 몰라.
차르르륵 하면서 막 피가 쭉 떨고
그 총 색깔도 몰라.
자기 피는 차고 상대방 그냥 쭉쭉 달고.
좀 이상해 데미지가. 아, 밸런스 좀 꽤 하시더라고요. 난 원딜을 원래 안 하시, 잘 안 하셨길래 그냥 뭐 하, 하시려나 했는데 마치 해보니
저는 두 분 swap할 줄 알았는데
뭐가요?
추풍님이 트린하고 영사님이 아펠 하는 줄 알았는데 추풍님이
음. 영삼님 아펠 절대 안 해. 아펠 절대 안 해. 영삼님도 하는 게 한정적이야. 아펠 안, 안 픽 보면 아, 대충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 추풍님이 맨날 거의 하시는 얘기 중에 하나가 아, 자기 원딜 안 할 거라고, 내 집에서 원딜 안 할 거라 그랬는데 오늘 다시 하시네.
이게 봇이 터져서 그런가?
뒷말이 와, 뒷말이 와 있었네. 저기 뭐냐, 야스오가 없다고 못 잡았다네요. 일, 이, 삼 픽.
아,
야스오 원딜 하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저 시작했어요. 지금 삼 초, 사 초, 오 초, 오 초.
예, 같습니다.
네.
인베 하려나 이번엔?
저 진짜 어픽은 약간 좀 멘탈에 문제가 있지 않았나라는 개인적인 견해를 좀 보태볼게요. 굳이 하셔도 자르반도 있고 다른 것도 많았는데 트런들도 있고 자르반도 있고 녹턴도 있고.
그러니까 자르반 녹턴 있는데, 음.
그 실-, 심지어 또 일 초에 뽑았어. 결정적이야. 일 초에 뽑았어. <laughs>
고민 많이 하신 느낌?
이게 진짜 바로 딱 칼픽하거나 아니면은 뒤늦게 뽑거나.
아, 탑은 또 아프락사스님이 어? 어? 아, 안돼. 모르고 전멸. 오, 그럼 살았어. 안 죽고.
방금 점멸 안 썼어도 한번 살만하지 않았을까? 저기 날아가는 거 저거 찍었으면. 원래 일 레벨 저걸 안 찍을 것 같긴 한데 땅에 뿌리는 걸 찍지 않을까요? 아니면은 뭐 다른 거라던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스킬이 뭐 있는지 모르겠지만
역시.
심판의 원 이거 찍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Q나? Q? Q 찍을 것 같아. 어 이거는 버-, 버프를 이런 식으로 먹는다고? 녹턴은 왜 저기 있는 거지? 쫓겨났나요? 혹시? 나 못 봤는데.
예. 이게 아까 세 명 있는 거 보고
음. 음.
짜장도 유통기한 있죠.
있죠. 예.
음.
어, 이렙 이거 동선은 좋아요.
삼창 찌르기 하나.
어, 야, 아, 이거 아니, 아쉬운 게 솔직히 아니, 에어본이, 에어본은 삼 타를 때려야 돼.
오! 아니, 왜 에어본 안 썼지?
평타 세 방을. 근데 이건 좀 아쉬운 게 루시안이 무조건 점화 바르고 했으면 방금 풀 써서 평타 한 방에 딸 수 있었거든요.
아.
무조건 점화 발라야 돼, 저거는. 신짜오가 되게 지금 깔끔하게 들어간 게 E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거리 좁혀가지고 평타를 쳤잖아요, 먼저.
어.
이건 잡아, 잡긴 잡은 것 같은데. 이거는 나눠 네, 같이 나눠 먹어야 돼요, 이거는.
아니, 아까 어시 안 주려고 혼자 먹으려고. 어, 뭐야?
네, 왜냐면은 짜오, 왜요?
아, 탑에서 방금. 어휴.
짜오도 이게 이거는 자기 이제 정글 포기하고 온 거란 말이에요.
예.
이거는 스마가 없어요. 일단 녹턴 스마가 없어서 빼는 거죠. 어, 짜오 풀 있어요, 이거? 딸만하다. 아니, 붙을만하다. 아, 근데 까비. 레드 치킨 걸로 만족하면 되죠.
어. 그래도 결국
뭐야, 레드 루시안이 먹었네 그걸 또 냅다. 아, 이건 좀
<laughs> 아니, 이제 킬 먹었으니까 제가 캐리 하겠다 이런 느낌이겠죠?
아니
어우, 소고기 그냥 살살 익네. 미디움이네, 미디움.
이건 좀 아쉽네요. 그죠? 난 개인적으로 그래. 이건 아쉬워요. 일단 뭐 이 짜고 한 번 더 갈만한데 이런 아 아
아니, 이거 너무 좋잖아, 럼블.
짜고 저거 딱 먹고 이제 삼 렙 찍고 가면 좋은데 먹을 게 없어가지고 뺑뺑 돌다가 이제 가야겠다.
어우, 아프다, 아파.
그러니까 이게 정글러가 갈 때 킬각이라는 게 어? 좋아요 이거. 이거 좋아요.
아, 까비.
영사님도 이제 스펠 없는 거 알고 그냥 다 아꼈죠. 물론 먹으면 좋긴 한데 루시안은 정글도 이제 고려해주면 좋았을 텐데 이거 지금 봐요.
오, 그 짜장 느낌 있게 하시는데 요즘 짜장 연습 좀 하셨나 보네.
활용
평타, 평타. 그래도 역시 아프락사스님 안 하시던 챔프라 그런가 씨에스가. 아우, 저 화염방송이 되게 길어.
트리는 지금 시간, 시간은 트린 편이야. 구, 구슬이 세 개예요, 구슬이.
삼불알. 옛날에 삼불알이라 그러더니 누가 그랬더라?
맞아, 맞아. 그래.
황혼의 집정관님이 치킨.
어, 이니시? 와. 어우, 잡아냈어, 그래도. 소고기 불, 익어버릴 줄 알았는데 안 익었습니다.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
네, 남기만 하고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미드까지? 미드까지 잡아냈어. 이거 역전됐네요?
역전이 아니라 원래 힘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여기서 알이 딱 깔끔하게 잡고 시작했으면 모르겠는데.
이거, 와, 이거 평타.
그럼 왜 점멸 안 쓰고 안 쫓아갔어? 나 같으면 쫓아갔을 것 같은데.
처음에, 처음에 그, 첫 갱 갔을 때 얘기하는 거 맞죠?
와.
그, 응, 맞아요. 그냥 점멸 쓰고 쫓아가.
그건 애당초 그냥 점화를 발랐, 점화를 발랐어요. 처음에 갔을 때 싸우면 되게 신중했단 말이야. 그 먼저 E 안 쓰고.
어우.
조금 잡는 건데. 그리고 루시안이 왜 나는 저 Q 찍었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선렙 일 레벨 일 찍게 한다.
뭐, Q든 E든 나는 거기서 그냥 점화 걸고 그냥
와, 저거 표창 썼다.
어차피 나중에 다 써서 잡을 건데.
점멸로 쫓아갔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네.
맞아.
소고기 익혀버릴 거야. 어? 각 줬다. 죽었다, 이거. 어? 전멸로? 오케이. 꼬드겼어.
일단 아타이름 풀 있거든요.
꼬드겼어. 어?
아, 더블유 진짜. 아, 이거는 이건 그냥 뒤로 쭉 빼면 되는데.
와.
아이고.
대형 사고 나버렸네.
럼블은 죽을 수 있었더라도 그냥 뒤로 쭉 빼면 되는데.
예.
정글 차이가 그냥 계속 벌어,
치감템을 빨리 가야 되나, 저거?
이 저걸 차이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정글 차이가 벌어지고 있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아까 전에 그 레드도 루시안이 먹었으면 확실하게 이제 시작하면 이제 씨에스 차이 계속 벌리면 아, 이건 이제 나것 같은데.
아, 아리,
이렇게.
아이고, 아쉽다 이거.
아, 이천 골드 차이. 역시 아직 손에
근데 짜오는 원래 저렇게 하는 게 맞긴 한데 거기에 수확이 없으니까 이제 점점 이제 썩겠죠. 언젠가는 썩겠죠. 녹턴이 이제 육 렙이 더 빨리 뜨고 탑은 탑은 뭐 그냥 점점점 이제 뭐 벌어지고 있지. 트린이 지금 좀 짝골 먹고 있네요. <laughs> 아니 이거 트린이 짝골 빼먹었어.
<laughs>
뭐 어차피, 어차피 저기 짜오가 짝골 쪽으로 잘 안 갈 것 같긴 한데.
스크린 저런 거에 좋지 뭐. 음. 그래, 그래도 좋은 거지.
아, 어쨌든 어 이제 먹는다는 거 다음에 또 먹는다는 거잖아요.
피가 안 달아버리네.
<laughs> 지금 벌써부터 먹는다는 거야. 난 한번 양보할 만한 거죠. 이것도 진짜 너무 망해가지고.
탑 일 렙차. 정글이 이 렙차네.
그 한호백년님은 이게 하시면은 첫 블루 주시더라고요. 웬만하면. 난 안 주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정글러 이제 하는 입장에서. 짜오 일단 용 갔어요. 오, 괜찮은 것 같은데 타이밍은.
근데 사 렙인데 잡아주나요?
일단
정글이?
잡아지죠. 무조건 잡아지죠.
짜오라.
어, 짜오고 뭐고 간에 엔간한 사렙 정글러들 정글 챔 돌아지는 애들 잡아줘요. 정말
자르반 못 잡아.
음.
못 잡는다고요? 잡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힘들어.
어, 지금 정글 녹턴 가는데?
템, 템 뭐냐에 따라 좀 다를 텐데,
오케이.
자르반
아, 내 바, 용을 상, 왜 먹어? 그러면서 잡아버렸네.
재수도 없지. 이건 아니 저기 수정초가 있어가지고.
음.
<laughs> 수정초 씨아에 걸려가지고.
이 게임은 일단 짜오선은 떠났어요, 우선.
음.
아, 이거 레드까지 간다. 지금 나중에 어떡할 거야, 이거. 안 돼.
아, 소고기 안 달아, 피가.
먹지 말란 말이야. 그러고 보니까 여기 칼날부리 누가 먹었죠? 칼날부리, 칼날부리 루시안이 먹었네? 짜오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어, 생겼다. 맞죠?
아, 앞대시가 해가지고. 그냥 뺏으면 살았는데.
<laughs> 아이씨.
그래도 미드는 씨에스 이천이 스무 개긴 한데, 녹톤이 제약골드가 사백 골드가 붙었어.
아니 저, 저게 뭔가 조급함이 느껴지는 무빙이네.
예, 급하네, 마음이. 여유가 없어.
어, 여기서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루시안, 나 저번에 할 때 저 초면님이랑 같은 팀이었을 때 저 템트리 가던데, 템트리 저거 별로예요, 나는. 저거. 여기서 바로 멜모 가신단 말이에요, 여기서. 주포까지만 해도 만약에 진짜 힘들면은 갈만은 한데, 멜모까지 가는 건 해봐요.
멜, 멜모는 너무 아니야.
멜모까지 하면, 그러니까 멜모까지 가시거든요.
어.
근데 봐봐요.
멜모는 멜모 쓰레기야, 쓰레기.
봐봐요. 멜모까지 가실 거예요. 왜 저렇게 가, 루시안은 일단, 예.
근데 멜모 템트리는 너무, 너무 안 좋아.
그, 빌지가,
주포는 좋은데 멜모는 너무 안 좋아요. 네.
그리고 이제 정글러도 에이피가 아니라서 난 주포까지 굳이 가야 되나 싶긴 하거든요. 라인전이 그렇게 힘든 건 아니잖아.
아니,
지금.
아니 뭐 그거는 뭐 힘들다 싶으면은 주포는 워낙 그래도 그러니까 효율 자체가 좋은 템이라 라인전 길게 간다고 치면은 나쁘진 않아.
아, 탑 씨에스 삼십 개 차이로 늘어났네. 트포가 저 쐐기검을 왜 가죠? 아, 트포란다. 저 트린다미어.
일단 헤르메스까지 올렸거든요. 루시안을 수비적으로 하겠다는 거잖아요. 난 별로 안 좋아해요. 저런 템트. 루시안 하면 루시안 자체 픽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일단 미드나 top이나 나오는 거 자체.
그러니까 난, 난 제이스 할 때 나도 주문 포식자 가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가는 거거든.
소고기 때려도 피도 안 달아.
이 효율 안 나와. 가는 것 자체가.
아, 물렸다 또.
저
어? 아,
일단 저기 뭐냐 롤리앙 정글러 출신 토끼님이 잘해주고 있어요.
역갱이 너무 좋았어. 음.
십오 분 서렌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이게 근데 궁금한 게 트린다미어 궁으로 저거 피해 질까, 지나요?
어떤 거.
탑, 탑.
궁으로 씹히죠. 그러니까 우르곳 궁 썼을 때 궁 효과 남아있으면 살죠.
어, 우르고 궁 썼을 때.
진짜 우르곳 궁 단순해요. 그냥 구천구백구십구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것도 고정된 노. 근데 어차피 저 트린다미어 일에서 안 떨어지잖아요.
안 죽어서.
궁상.
음.
뭐 킨드 궁도 이제 킨드 궁 안에 있으면 안 죽는 거 마찬가지고.
궁 면역이네, 결국. 어?
그리고 우리 케일도 안 죽을 거야. 조금만 안 죽어.
와, 정글 육백 골, 오백 골?
이거는 근데 따라가는 게 의미가 없어. 십오 서렌이고. <clears throat> 보이죠? 저거 지금 메모까지 가려고 하잖아요. 이제.
저건 안 좋지.
거기다가 지금 헤르메스까지 신었단 말이야. 난 별로야. 엄청 별로야.
아, 근데 녹턴이 너무 잘 커서
이제 궁, 궁마다 일 킬이겠지. 저거 궁사 찍나요 요새? 찍었네. 이거 룬 뭐 찍었는지 확인하는 법 아시나 혹시?
어느 걸?
아미, 아미님, 아미님 모르실까봐.
누구?
이거 갖다 대면 나오지 않나?
그냥 저기 캐릭 찍었을 때 왼쪽 아래 캐릭터 있잖아요. 수상하래.
화살표. 어, 누르니까 나오네.
네? 네, 저기 그 오른쪽 가는 버튼 누르면 나와요.
예. 예, 쬐까는 화살표.
화살표.
아, 짜장, 미드랩 삼 렙, 아, 정글랩 삼 렙 차. 아, 역시 꼬미님 소고기는구나. 이거 원딜이,
아, 탑은, 탑은 게임에 영향 하나도 안, 안 미쳤는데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졌잖아요. 일단 씨에스가요.
예,
레벨이랑 씨에스가
씨에스가 오십 개 차이, 육십 개 차이네.
레벨도 일 렙 차이, 일 렙 차이.
예. 어,
이거, 이거 포지션 너무 애매했다.
어. 이쪽에서 밴을 너무 잘했어, 밴을.
시간 됐는데 했나? 궁금하네. 잘 안 했나 보네요.
밴을 너무 잘했어.
응? 어떤 걸?
아니 십오 분 됐길래 서른 했나 싶.
어.
십팔 분이잖아요. 저쪽 시간으로는.
예.
아직 아무도 안 했어.
건물도 템이 안 나오고. 이게 원딜이 물리고 시작하니까,
아, 이 top 차이 너무 나네.
예, 칠십 개 차이면.
어, 삼 턴까지 말자 안 뽑아간 것도 있긴 해요. 말자 뽑았다고 해도 뭐 차이 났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우리 것보다는 훨씬 잘하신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저는.
그렇죠.
저기 앞에
아프님은 티어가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대충 한 골드 중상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골드, 골드.
예.
근데 딩거를 원래 원챔으로 하시고 서브로 이제 말자 하시더라고요. 그거 두 개 말고는 잘 안 하시고.
아, 이게 진짜 원챔 유저는 그게 문제래요.
카스.
그리고 또 그것도 있어요. 그 원챔 했을 때 뭐냐 원챔 유저들 자기 거 밴 당하면 나중에 운영 같은 거 이런 것도 원래 원챔 할 때보다 잘 안 되고 막 그 무빙도 그렇고 피지컬도 그렇고 그게 잘 안 돼요.
그죠, 맞아, 맞아.
나도 이해가 가는 게 내가 원래 하던 거 안 하면 하던 거 할 때랑 또 달라요. 나도 내가 사실 뭔가 좀 무빙
다르지. 응.
걸렸다.
자체가 달라져요.
알이 걸렸어.
그러니까 다른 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한 게, 아, 생각을 해야 되는 타이밍에 다른 데 신경을 더 쓰니까 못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하긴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보고 피할 라인 아니니까 이제 전부 다
예.
응, 응, 응,
예측, 예, 예측을 해가지고 미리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생각
응.
하던 챔프 하면 여유가 아무래도 있죠.
자체가 다, 다
어, 그러니까 생각을 뭐 해야, 그러니까 딴 데다 쏟아야 되는 거를 이제 그 캐릭 컨트롤하는데 훨씬 더 많이 써야 되니까 운영 이런 데 좀 덜 쓰게 될 거고.
트린,
일리 있는 말입니다. 역시 저 저기 대학에서 일하시는 분은 다르구만.
그, 그거랑 상관없어.
<laughs>
늙어서 안 될 때 생각해보면.
일단 끌고 오는 것만으로 일단 어떻게 좀 안 되나? 죽진 죽이지 못하더라도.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뭐 불사의 분노 있잖아요.
그럴라고 쓴 것 같은데.
그거
예.
네.
어떤 씨씨나 뭐 씨씨를 쳐맞아도 쓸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
어, 저, 저, 저도 그렇게.
와,
그래서 내가 궁금한 게 저게 궁금하긴 하네.
아리 전멸로 안으로 들어가 버리네.
제압 때, 광역학대 쓸 수 있나?
제압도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니
아리가 이동, 그러니까 전멸로 들어가 버리네.
치마도 치마도 뭐 오만 거 다 쳐맞아도 쓸 수 있지 않나요?
에어본 때 안 되던가?
몰라요. 나도 정확히 뭐 침묵 아직 안 된다고
그게, 그게 된, 된다라는 얘기를 내가 들었는데 내 정글러 입장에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가지고.
트리는 아무 때나 된다, 된다고 들은 것 같긴 함.
개인적으로 만약에 안 된다면 침묵이 안 되지 않을까. 다른 건 다른 건 되는 걸로 아는데 침묵 다른
아, 녹턴이 너무 세.
건 뭐 거의 지금 상태로만 봤을 땐 양악이죠.
아, 저거 버티고 딜하는 거 봐라. 그렇죠.
다른 픽처가 안 올라온다고 보면
음. 캐틀 무대 나오긴 했는데,
이 무대가 택도 없어, 이 상황에서.
지금 캐틀한테 무대 세 개 줘도 안 될 것 같은데요, 나는. <laughs> 개인적으로 그래요. 지금 무대 세 개 줘도 안
그냥 녹턴이 그냥 닦아버리니까. 녹턴 노데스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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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류.
끝났네. 다 나오셨네.
일단 밴 픽 미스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밴 픽이 너무,
저 루시안 픽도 할 게 아니라 아싸리 할 거면 첫 저기 일, 이, 삼 턴에 뽑아왔어야지. 베이가 같은 데가 이게 할 거였어.
어? 죽는데? 시간이 끝난 건가?
어, 안 써지네.
그럼 우르곳 판정이 더 좋은 건가?
그리고 하지만 게임은 끝나.
다시 한번 볼까요?
평타, 평타. 소고기 와버렸죠? 아, 전령을 풀었는데 미드를 깨지를 못했네.
끝났네요. 시간이 끝나서 죽은 거네요.
응.
돌려보면. 아쉽다. 끌려갔을 때 저기 활성화돼 있는지 궁금하긴 했는데 그림 중인데
응.
지금 끌려가기 전에 써가지고.
아, 근데 우르곳이 확실히 이게 개다리 치, 치는 거 저게 엄청나게 빨리 치네. 우르곳은 공속템을 갈 필요가 없겠다. 아, 그냥 사라져버리는데? 피 하나도 안 달고? 와. 어때? 어우, 소고기.
후규 작가님이 불쌍한 루시안. 후규 작가님이 솔킬 이 번 따고 지내.
루시안 개못했어요? 까비. <laughs> 아니, 끝나도 경기는 봐야 되는데요.
후규 작가님이 녹턴궁 내전입니다.
아, 퍼펙트하다, 녹턴.
지지.
아, 항복으로 끝났구나. 밀진 않았구나.
후규 작가님이 지어치음 지어치음. 후규 작가님이 캐아르.
정글 차이로 끝났다고 하신다고?
정글 차이로 끝났다고요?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니, 국가 <laughs> 네, 범인 찾아봅시다.
뭐 범인을 찾을 게임은 아닌 것 같아.
이거, 이거, 근데, 라인이 다 졌어, 전 라인이. 아니다, 미드는 이겼나? 미드는 이겼구나, 미드는.
이, 이, 이긴 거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 씨에스 더 먹는 게 이기는 게 아니에요, 이거에.
이분이
갱도 흘려야지.
하긴 데스가, 데스가 엄청 많구나.
갱 가는 거 하면 이건 아니, 아닌 거지, 그거는.
최다 데스구나. 오케이.
음,
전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봐야지.
나나, 나는 한 판 해야겠다.
저는, 저는 여기까지.
음. 아.
할게요.
뭐?
오늘은 피곤해.
추풍님 안 해요? 응.
네, 저 안 해요.
왜?
기분 좋을 때.